역대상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2장 1절부터 55절 말씀입니다. 1절, 2절 말씀을 합독하고 역대상 2장 전체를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이 시간 그러면 역대상 2장 1절, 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역대상 2장을 이렇게 지금 봅니다. 2장에서는 이제 야곱의 12아들을 시작으로 헤스론이라고 하는 이제 다윗의 조상에 대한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이 쭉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총 세 부분에 나누어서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보도록, 아니, 그 두 부분에요. 그러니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은 1절부터 17절입니다. 야곱의 12아들의 명단과 유다에서 다윗까지의 헤스론 계보의 그 계열의 계보를 좀 이렇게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1, 2절에 보면 이삭의 둘째 아들이죠. 쌍둥이지만은 두 번째 태어났죠. 뭐 발목을 잡고 태어났으니까 바로 야곱인데요. 여기서는 이스라엘로 나옵니다. 이름이 바뀐 하나님의 언약의 상속자이고요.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그 야곱의 12명의 아들들에 대한 겁니다. 출생 순서가 아니고 레아, 라헬, 그 다음에 첩이었던 빌하, 실바 요 순서인데 거기서도 좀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라헬은 또 요셉과 베냐민이 그 앞에 또 단이 들어갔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그 순서도 거의 기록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12아들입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시 말하면은 그 시조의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출애굽기 1장 5절에 보면은 70여 명이 이제 내려갔습니다. 근데 거기서 나중에 올라올 때는 군대 나갈 수 있는 사람만 60만이 넘는 400년이 지났을 땐 그 정도 되어졌죠. 그죠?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이렇게 어떤 대단한 인물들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또 그들이 또 그런 중요한 사람들이 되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또 좀 많아요. 또 뭐냐면 르우벤이 장남인데 아버지의 첩을 이렇게 또 이렇게 동심해서 그런 장자에서 이렇게 끊어지게 됐고요. 또 그다음에 시므온과 레위는 또 세겜 족속을 죽이는데 관여해서 또 이렇게 끊어지게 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유다라고 하는 인물이 또 중요한 인물이 되어지기도 했던 역사들이 있습니다. 참 좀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쓰신 거죠. 자, 3절부터 17절에는 이제 다윗 왕가를 배출했던 유다 지파의 계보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인 장자는 요셉이었고 영적 장자가 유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 가문이 속해 있는 이 헤스론 계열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3절부터 9절에서는 유다에서 헤스론에 이르는 계보가 기록되는데요. 3절에 보면은 유다가 가나안 땅의 그 여인 수아라고 하는 여자와 혼인해서 이제 에르라고 하는데 에르, 그 다음에 오난, 셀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 에르와 결혼한 사람이 다말이죠. 근데 이게 에르가 악했답니다. 뭐 때문에 악했는가? 대부분은 우상숭배지 않았겠냐. 어머니를 닮아서 깊은 우상숭배를 했을 거다라고 보는데요. 어쨌든 그래서 하나님이 에르를 데리고 가십니다. 그래서 거기는 계대혼인법, 다시 말하면 형사취수법이라 그래서 형수에게 동생이 들어가서 형의 애를 낳아줘야 되는 겁니다. 오난이 들어가서 형의 애를 낳아줘야 되는데 성관계는 가지는데 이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라 생각해서 이제 땅에다 설정하게 되죠. 그래서 또 오난도 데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가 볼 때 이 저 셀라도 죽을 것 같아가지고 다말 이제 며느리를 이제 친정에 보냅니다. 가서 이제 있으라고 우리 셀라가 장성하면 주겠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줄 마음이 없었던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언약 속에 있었던 이 다말이 또 인본주의 아닌 인본주의를 좀 쓰기도 했죠. 바로 유다 그 시아버지하고의 관계에서 이제 누구를 낳느냐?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사실은 어디 있냐면은 창세기 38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이렇게 좀 생략됐지만은 그 핵심적인 부분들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며느리가 시아버지하고 사이에서 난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참 우스운 얘기죠. 그 외에도 사실은 그 가문에는 이방 여인들이 좀 있어요. 뭐 라합, 룻, 그리고 또 이방 여인은 아닐지 모르겠지만은 이 다윗의 신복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참 좀 부끄러운 여인들이 많고, 그중에 이 다말도 사실은 뭐 이렇게 시아버지하고 사이에서 이렇게 낳았으니까 그렇죠, 그죠. 5절에 이제 베레스가 나옵니다. 바로 유다와 다말 사이에서 태어난 베레스가 헤스론과 하몰을 낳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베레스의 동생 세라는 5 아들을 낳았다라는 부분이 또 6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베레스의 장남 헤스론은 다윗의 직계 조상이 되었고요. 그게 이제 9절부터 15절입니다. 세라의 아들 중에는요, 뭐 에단, 갈골, 헤만 이런 인물이 있는데 이스라엘의 큰 지혜자라고 열왕기상 4장 31절에 나오고요. 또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찬송을 어떤 작시한 이름이 시편 88편 89편에 나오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거기에 훌륭한 인물로 컸던 분들도 있다는 거죠. 10절부터 17절에는 헤스론의 아들 람에서부터 다윗에 이르기까지 다윗 직계 혈통의 계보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사실은 빠지면 안 되는 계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그 사이에 이제 12절에 보아스가 나옵니다. 보아스가 룻을 통해서 이렇게 기업 무르는 자, 고엘 제도라 그러죠. 그것을 통해서 했던 그 부분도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3절부터 15절에는 이새라고 하는, 다시 말하면은 다윗의 아버지죠. 근데 거기 아들이 원래는 사무엘 그 상에는 8명이 나오는데 여기서 7명만 나옵니다. 아마 한 명이 죽었기 때문에 뺐지 않았겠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6절, 17절은 다윗의 누이였던 스루야와 아비가일의 소생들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요거는 뭐 조금 이게 사무엘상 17장 25절과 관계에 있는 건데 별로 안 중요하니까 그냥 이제 그 좀 넘어가고, 그 사람들은 아, 우리가 이 후손이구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사실 우리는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유다 지파의 계보가 4장 23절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다른 지파의 계보에 비해서 매우 좀 상세하죠. 왜냐하면 그것을 기록하고 싶고 그 흐름 속에 언약의 핵심인 그리스도가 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제 그 가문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18절부터 55절입니다. 다윗 가문의, 그러니까 가문이 속한 유다 지파 헤스론의 계열의 방계 계보입니다. 직계 계보는 이제 다윗의 계보고요. 그 방계 계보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18절부터 20절에 보면 출애굽 시대에 모세 성막 건축 책임자였던 브살렐을 배출한 헤스론의 셋째 아들 갈렙의 후손 계보를 일부 이렇게 먼저 소개합니다. 여기서 이제 갈렙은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그 갈렙이 아닙니다. 이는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고요. 이 가나안에 들어갔던 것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입니다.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하도 인물들이 이름이 같다 보니까 혼동할 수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헤스론의 아들 갈렙은 역시 이제 거기도 이제 악사라는 이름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아내를 뒀기 때문에 이제 좀 딸이 악사이기 때문에 이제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다릅니다. 그래서 갈렙의 후손들 가운데서 기억될 인물이 있는데요. 그 중에 누가 나오냐면 훌이 나오고 그 다음에 훌의 손자 브살렐이 나옵니다. 훌이 누구냐면 모세가 이렇게 미디안과 싸움할 때 이렇게 손을 들었을 때 한쪽은 아론과 한쪽은 훌이 했지 않습니까? 그 훌입니다. 그리고 브살렐은 성막을 지을 때 봉사했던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물들이 이 헤스론 가문의 방계족속 중에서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21절부터 24절에는 9절에서 언급했던 헤스론의 세 아들 여라므엘, 람, 글루베를 제외한 헤스론의 다른 두 아들인 스굽과 아술의 계보를 이제 쭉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나아졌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온 겁니다. 그거는 우리는 사실 잘 모르지만 그들은 아, 우리가 이 후손이구나 이런 게 되겠죠. 25절부터 41절은 헤스론의 이 맏아들 여라므엘의 자손들 중에서 주요 인물들을 이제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헤스론의 둘째 아들 람은 다윗의 조상이 되었고요. 셋째 아들 갈렙, 즉 글루베는 유다 지파의 탁월한 가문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복을 다 받았고요. 그런데 이 첫째 아들은 장남인 여라므엘의 후손들은 성경에 이렇게 특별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말은 그렇게 뭐 큰 인물들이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장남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런 자부심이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들도 있을 때가 참 많다고 보입니다. 자, 42절부터 55절은요. 18절부터 20절에서 언급하지 않은 헤스론의 아들 갈렙의 자손들의 이름을 다시 또 이제 언급했습니다. 뭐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유다 지파 중에서 다윗 왕가를 배출한 가문이 헤스론 가문입니다. 그 가문이 사실은 중요한 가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그 가문을 사용하셔서 언약이 계속 신앙이 계속 전달되게 하셨고, 그래서 그것이 다윗을 지나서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겠죠. 핵심은 이겁니다. 여러분이 믿음을 지키고 언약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들의 자녀가 변화되고 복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이 교회 열심히 다니고 여러분이 직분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안 해도 돼요. 뭐부터 해야 되고요? 올바른 신앙. 그래서 그렇잖아요. 자식은 부모의 등짝을 보면서 자란다 그러잖아요. 부모가 어떤 길을 걸어가는지를 자녀들은 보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믿음의 삶을 살고 자녀들을 기도하며 언약을 전달한다면 그들이 변화되는 모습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한 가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우선순위가 바뀌어지는 축복들이 있게 되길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그렇게 다른 영향들을 받을 만큼 그런 은혜, 은혜를 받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유다, 베레스, 그리고 헤스론 가문, 그것이 다윗으로 이어지는 이런 가문에 대한 이야기를 봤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여러 격가지들이 많지만 아버지, 저희들은 핵심적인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서 언약의 계보는 아니지만 또 나름대로 주님 앞에 쓰임받은 귀한 가문들도 봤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개인, 가정, 가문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사실적으로 이 역대상을 쭉 보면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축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